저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박수 한번. 저희 오늘 이제 비스티 막공을 하는 배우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짧게 이제 감사 인사를 조금 전하고자 저희가 이런 시간을 마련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저녁 공연도 있고 어, 저녁 공연을 하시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시간도 있어서 저희가 짧게 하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금 저희가 성의가 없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어, 그러면 저부터 마지막 소감, 인사 뭐 이런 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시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비스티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어, 강민혁 역을 맡았던 홍기범이라고 합니다. 예. 어, 우선은 아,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이 비스티를 통해서 제가 정말 많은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형들과 함께 너무 좋은 것들을 많이 배운 것 같아서 저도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또 무슨 말 하려 했지?
말 안 했대.
<laughs> 아니, 아 진짜 아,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는데 아, 갑자기 또 긴장이 막 되네요. 우리 한국이 형도 매번 저한테 이쁘다 이쁘다 해주는 한국이 형이랑 또 항상 저희 안부를 여쭤봐 주시는 우리 아더스 형님들, 그리고 성태 형이랑 항상 저희 떠들면서 놀고 있거든요. 너무 한 명 한 명 여기 없는 형들도 너무 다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은 그 옆에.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비스티 뮤지컬에서 어, 이승우 역할을 맡았던 조성태입니다. 어, 짧게 하게 돼가지고 제가 감사한 분들에게 인사를 꼭 하고 싶어서 그렇게 인사를 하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비스티 공연을 올려줄 수 있게 도와주신, 제일 큰 기여를 해주신 어, 네오 헌재 대표님, 그리고 모든 창작진분들, 어, 그리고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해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네오 식구분들, 그리고 항상 저를 제외한 열네 명의 형 동생분들, 정말 매력 있는 형 동생분들이 정말 제가 함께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요. 너무나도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었는데 지금 저희가 마지막이 아니라서요. 꼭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네, 준호 역의 김지온입니다. 네, 음, 비스티를 하면서 사실 이렇게 자유도가 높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희가 자유롭게 무대 위에서 연기할 수 있어서 그건 나름 그런 저희 어떤 부분을 깨, 깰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어떤 제 안에 있던 어떤 틀을 비스티를 통해서 정말 새로운 걸 깨달았고, 그리고 준호라는 역할을 마-, 만나서 어, 사실 이렇게 진한 남자의 이야기를 제가 뮤지컬을 하면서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준호라는 매력적인 역할을 맡아서 이렇게 개츠비 안에서 어, 이런 인생을 한번 살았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동력이 되고 성장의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개츠비, 어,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고 언제 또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개츠비 멤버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어, 비스티에서 이재현 역할을 맡았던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어, 사실 처음에 준비를 하면서 제가 어떤 공연을 하든 항상 첫 느낌과 또 마지막 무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막공을 하고 인사를 드릴 때 어떤 기분이 있는 거가, 어떤 기분이 있을까라는 궁금증을 항상 가지고 공연에 들어오는데, 이번 비스티는 특별히 또 제가 저번 무대 인사와는 다른 역할로 마지막에 서게 돼가지고 어떤 기억과 표정으로 이 자리에 서 있을까 굉장히 많이 궁금하기도 하고, 사실 궁금했던 것만큼 떨리기도 했는데 걱정도 되고, 그래도 어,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또 사랑을 해주셔서 이렇게 기분 좋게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여러 가지로 정말 정말 많은 부담과 걱정과 두려움이 매 순간 있었는데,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음, 어차피 저한테 이재현을 시켰다면 이 판을 쥐고 흔들라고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또 많은 분들이 어, 같이 공연했던 배우분들, 또 우리 연출님을 비롯한 스태프분들도 많은 아이디어를 또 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제가 또 이렇게 이재현으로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번 시즌에 준호로 마지막 공연을 했을 때랑 지금의 느낌은 사실 너무 많이 다른데요. 어, 그래도 감사한 거는 제가 이렇게 비교적 웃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그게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앞에서 잠깐 했지만, 아, 우리 또 저희 배우들을 항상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셨던, 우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도와주셨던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우리 공연을 함께 고민해 주셨던 우리 연출진 분들, 그리고 또, 어, 기획사 대표님들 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저희가 개개인으로 서 있지만 저희 혼자의 힘으로 한 게 아니라 또 많이 사랑해주셨던 관객분들과 함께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잘 지내시다가 또 때가 됐을 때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또, 어, 감성 재현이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기를 감히 바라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정말 저희 비스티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저희 공연은 끝났지만 이제 저녁 공연에 있는 분들도 저희가 힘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할 말은 많지만 이만 여기서 짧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내는 걸로.
좋아요. 예.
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